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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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시작 간다. 하나 둘 셋. Nice, 완벽했어. 간다. 부랑부랑부랑부랑. <laughs> 이것이 나의 힘.
2층 맥크리 nice.
오케이.
Hello hello. 저 탱커 합니다. 탱커.
오빠 목소리 너무 섹시하다. 이거 봐, 팀도 나간다니까. <laughs> 팀도 나갔다니까. 씨. 어머, 부끄럽게 왜 그러시나? 아니 오빠, 아무리 부끄럽다 해도 자살은 오바잖아.
3딜 할래요? 3딜? 저 뭐 하면 돼요? 탱커 탱커 탱커.
나도 같이 갈게.
어허, 오늘 많이 텐션이 높으시네요. 저 뭐 해야 돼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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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맞춰보자.
요즘 날이 너무 덥잖아요. 계곡물 좀 마시고 싶어서 한번 갔다 왔죠.
그렇게 목소리 내는 것도 힘든데.
그럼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세요, 오빠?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세요? 아니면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세요? 아니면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세요? 역시.
굵직한 거야, 굵직한 거.
그럼 이 스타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laughs> 잘해보자고, 친구.
화이팅 화이팅. 레킹볼 레킹볼.
1, 2, 3, let's get it.
한번 쳤고요.
<laughs> 아이씨, 솜브라 있잖아. 개 같네. Let's go. Get it. <laughs> Oh yeah.
방금 쳤고요. 뭐야 옷을. 아나니 아니 조심 조심 조심. 나도 나도.
Oh, holy shit, man.
어? 오케이, 나도 윈스턴.
갑분싸 지리네.
막손 낼라나?
윈스턴. 갱스 갱스 갱스.
윈스턴 잡을래요, 윈스턴?
Oh yeah.
오케이, 좋고요.
좋구요, 딸딸하고요, 기모티.
네, 좋고요. 솜브라 왼쪽에. 1배 먹었고요.
오케이, 위치 브리핑 그렇게 캐줘.
아예 1배 먹었고요. 야타 왼쪽 아래. 솜브라도 왼쪽 아래.
오케이.
맥클 오른쪽.
Oh, shut the fuck. 좆될 뻔.
오마.
Yo, help me.
원숭이 있다, 원숭이. 원숭이 굽혔어, 원숭이 굽혔어, 뭐야. 갑자기 화났어.
아, 사금 실화냐?
이러실게, 원숭이 한번.
윈스턴 what?
굿! 힐 되죠? 아나니 왼쪽에 힐.
Heal me, heal me, heal me, heal me, heal me, heal me.
에, 나도 힐.
Heal 달라고 그렇게 말했거늘.
이걸 키면은,
쓰러질수록 강해진.
깨워버리면은! 오케이, 저 뺐고.
참는다, 참어. 아이, 진짜 씨. 아니, 야타한테 떨어졌는데 왜 아나 쪽으로 떨어지는 거지?
개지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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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지켜요! 으, 아까워. 뭔가. 이다이킹, 이다이킹, 와, 데미지 봐.
아, 씨.
그 솜브라는 세다. 디바 필인디?
아, 맥거리가 너무 잘 쏴.
아직 시작도 안 해.
여러분 탔고요. 비빌까요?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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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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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매우 개피, 매우 개피.
Let's go.
디바 매우 개피. 오케이, 디바 낙사.
아, <laughs>
좋아, 좋아. 잘 비웠고요. 썸바, 썸바, 오른쪽, 썸바, 오른쪽.
Sombra, come on! Come on! 어디 갔어? 나 안 들어와?
백도는 조심해야 되니까, 백도. 혹시 모르니까.
아, 원비트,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솜브라 정면이고요. 2층, 여기 2층 앉아있어요.
오케이, 디바. 아이, 안 보고 싶었어, 저리가.
솜브라 아마 일로 올 거예요.
Heal me, heal me.
솜브라 정면.
천천히 해봐, 천천히.
석양 조심.
오케이.
우리 원숭이 조심해야 돼요. 레킹볼, 레킹볼. 오케이.
오케이.
로봇 끊겼어.
Heal me, heal me, heal me, heal me. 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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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걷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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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자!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내가 밟을게, 내가 밟을게, 내가 밟을게!
아, 레킹볼. 아, 레킹볼 지뢰 때문에 못 갔어.
까비.
너네 라자다, 라자.
아,
라자, 라자.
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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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자. 아, 원일이잖아. 솜브라 위 빠지고 레킹볼 레킹볼 one. 오케이. 아니 진짜 해킹 속도 너무 빠르잖아.
오호. 방금 무섭다. 어, 나이스! 이렇게 끝났어, 뭐야?
Nice. 진심.
뭐야, 뭐야?
아, 디바짜님 비트 one 비트 very very 감사. 감사합니다. 아, 더워. 창문 열어야지. 솜브라 위치 변환기 쓰고.
저 주방 없어요.
오케이. 맥크리 컷. 아, 나 해킹 당했어.
어, 주방, 주방, 주방.
Nice nice nice. 레킹볼 one. 레킹볼 one. One one one. 진짜. 오케이. <laughs> 아, one 비트 감사합니다.
방벽.
You die! 간드!
어, 공 안 써도 되는데. 오케이, 공자랑 괜찮아.
Help me! 아.
아, 괜찮아. 주방 줄 수 있어. 아, 좀 맞아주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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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Yes, yes.
아직, 아직. 솜브라, 솜브라 왼쪽. 뭐야?
Hi.
오케이. <laughs> 에너지 1얻음 개꿀.
Goodbye. Yes, yes. Wow!
정크다, 정크.
Good break. 어?
오케이, 에너지 good good.
Hey, Junker, Junker.
뺑! 매우 잘 먹었다, 매우 잘 먹었다, 매우 잘 먹었다!
Okay. 디바, 디바, 디바. Help me. Ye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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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holy moly shit.
오케이.
내가 한번 들어갔더니 방벽 한번 줄 수 있나요?
오케이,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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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오케이, 오케이. 레킹볼.
방금 줬어, 방금 줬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어, 솜브라.
한 번 더 안 돼요.
어, 솜브라. 솜브라 one 진짜 레알로드가 오바니가 휘파람만 불도 죽어.
오케이. EMP!
EMP 안 맞았어.
웡이 충전하고 온다.
공포 탄다, 공포 탄다.
오케이, 궁경기. 자리야. 궁경기. I'm ready?
저만 지켜보실.
I'm ready? Ready, ready? Go!
어딜 도망가려고.
어.
어?
Oh, yeah!
아서.
좋았어. 이게 바로 팀워크. 우리들은 진리. 빨리 끝내자.
이번에 공격됐으니까 컨셉 한번 바꿔줘.
네.
오케이.
<laughs> 우리가 이긴 것 같죠?
아직 모르죠.
뜬금없지만 피콜로 더듬이 빨고 싶어요.
오버워치.
우리를 진화시킨다.
어허.
우와! 멜론 맛이잖아! 어, 뭐야, 들어왔잖아. 어리석은 양들에게 공포의 쓴맛을 보여주죠.
오케이. 공포의 쓴맛.
공포의 쓴맛!
화이팅, 화이팅.
Let's go!
아, 다 안 비슷한데. 어?
어?
솜브라다, 솜브라. 솜브라, 아나야타. Good good, 아나님, very good.
Nice good!
뒤에 레킹볼 사운드가 매우 들리죠.
레킹볼! 레킹볼 시식이 걸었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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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어? 가자, 가자! 좀 살릴게.
아나 개피네.
둠피 1 가능한가요?
신발 뺐고. 주방 가능, 조피님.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하나, 둘, 셋!
어?
하나 컷. 모이라. 어디서 개겨? 저리 꺼지라고.
나이스.
나쁘지 않게 밀었군. 아주 마음에 들어.
야타 2층, 야타 2층. 됐다. 기다려, 기다려.
우리 브리기테 직장이 있어.
하나, 둘. 아, 까비. 어찌 먹을 수 있었는데.
사실 나도 있어.
아!
전투는 계속된다.
왔어.
조심해.
피콜로님, 방벽 한번 신어주면 줄 수 있나요?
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간다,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아.
불트로 큰일 날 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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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시작, 간다. 하나, 둘, 셋.
이렇게.
나이스, 완벽했어. 간다. 부랑부랑부랑부랑부랑. 오! <laughs> 이것이 나의 힘.
2층 맥크리. 나이스. 2층 레킹볼, 레킹볼. 이거 저 공있고요. 어, 뭐야!
형 일로 와. 피콜로 더듬이 빨아버리게 그냥.
죄송해요.
혼날래?
잘못 눌렀어요.
잘못 눌러도 따로 있지.
아, 나 2층 올라가는데, 오른쪽?
아나원.
아파.
아, 으, 에.
다 죽는다. 도망가야 돼, 이건.
아, 이것이 자탄 스노우볼.
전투는 전쟁은 이긴다.
아, 이거 탭 누르려다가 Q를 눌러버렸네. 죄송해요.
변명은 필요 없어. 일로 와. 더듬이 빨아버릴 거야. 아, 한 번만 봐주지.
체계.
저 자탄이 없어요.
자탄이 없다니까 쟤는 뚱따지 같은 소리야.
오른쪽 2층 올라갑시다, 오른쪽 2층.
방벽 가능해요? 하나, 간다, 간다.
네, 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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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하나, 둘, 셋.
어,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브리타 뺏어 먹었어, 브리타 뺏어 먹었어.
레킹볼 떨어질게. 레킹볼 떨어져. 떨궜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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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궜어. 진짜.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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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에이, 까베.
One, one, one. Baby one more time. 아씨, 왜 안 때려.
맥클 살려, 맥클, 아, 한조 살렸죠.
아, 저건 잡는 거였는데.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저 잠깐만요. 저 이거 자리야 빼고 올게요.
날 막으려 정도로는 안 될 거다.
이거 제가 봤을 때 자리야 개똥소리거든요, 지금 저 조합은. 디바로 가져올게요.
아, 야타, 야타, 야타. 아, 으.
다시 올라갑시다.
아, 맥크리 개짜증나.
네, 기다려. 나 디바 가져왔어. 방금 가져왔어.
오케이. 아, 지금 늦어.
어, 뭐야?
지금 탓해도 의미 없어. 다시 해봐야 돼. 언제까지 남 탓할 거야?
이거 밀어냈고요.
갑니다.
이거 밀어냈어요. 이거 오른쪽 아래. 손 뺐고. 레킹볼, 백커필, 레킹필. 나이스.
와, 너무 잘 쏘잖아.
나이스.
지금 왼쪽 위에 아나. 그리고 오른쪽 아래 위도 올라간다.
저 위도 생각.
위도 올라간다.
쓰러져도 일어설 뿐.
먹었어요.
나이스. 갑니다.
뭐야? 뭐, 어땠다, 뭐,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컷, 컷, 컷.
어딜 도망가려고.
아, 야타 one. 위도님 야타 간다.
이거 깨야지.
위도님 야타 간다. 거기 거기 2층 2층. 야타 돌았어. 2층이야.
다시 일어선다.
올라간다.
오케이, 밀었고.
나이스. 이게 바로 브리핑이지.
역사는 널리
오케이. 레킹볼. 케어가 안 돼, 이제.
살았어.
매트릭스가 없어.
우리 럼블볼 지켰어.
디바고 있어요. 이번에 디바고. 레킹볼님 준비되면 go.
다시 하자.
지금 어때?
하나, 둘, 셋, go go! 오케이.
안 할까요?
위도 돌아갈게요.
안 할게 하자, 안 할게 하자. 레킹볼, 레킹볼. <laughs> 뭐야, 레킹볼. 거점, 거점. 거점 비면 되겠다. 올 사람이 없어.
하!
레킹볼 말고 올 사람이 없어.
어리석긴.
레킹볼 말고.
오케이.
모이라 올고 수 있겠다, 모이라. 나이스.
<laughs> 수고했어, 친구들.
수고, 수고.
그까이 자탄 한번 잘못 쓸 수도 있지. 왜 이렇게 갈구고 그래?
아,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 있지.
근데 잘못하긴 했어.
물론 내가 한 거지만.
일로와. 더듬이 빨아버리게.
호호.
잘했지? 봤지? 멋있지?
이거 솔직히 이거 조만간 이거 너프 당한다는데?
왜 애꿎은 둠피한테 그래? 50일 동안 고통받았는데.
어허, 그렇게 따지면은 지금 리퍼나 막 그런 캐릭은요.
아. 아, 아.
오케이, 할 말 없죠? 수고해요.
오른손아 수고했어. 잘 자.